다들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안녕하세요. 머리 잘하는 오빠 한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네.
아유, 잘 지냈습니다.
그럼요.
오늘 또 매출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다들 많이 하셨나요? 우리 근황이잖아요. 매출 근황.
저 190.
190.
와,
와, 살아있네.
아, 오늘 쏴야겠네.
오늘 끝나고 쏘는 거네.
한재호 원장님도 쏘셔야, 오늘 많이 하셨죠?
저는 오늘 170.
아.
와, 최강자들이네요.
경원에만 더 졌잖아요. 아니야. 우리 단비 원장님은요?
아, 저는 오늘 좀 저조했습니다.
얼마 하셨어요? 얼마 하셨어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 <laughs> 얼마 전에는 뭐 300도 하셨고 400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우리 아진 원장님은요?
300 하고 싶었는데 30 했습니다.
300? 아, 130.
아.
와.
그거 오늘 경호 원장님이 쏘는 날인가요?
경원에 쏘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커피 한잔 해요, 커피.
이게 무슨 커피죠?
짠.
카페인 없는 커피, 다이어트 커피.
요새 이런 것도 협찬 받으시나 봐요.
아, 협찬 아닙니다. 빼고 빼고 스트롱 커피, 다이어트 커피, 바로스 커피, 우리 안선영 누나가 하는 이 커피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혈당 없는 커피. 맛있죠?
아, 예, 맛있어요.
네.
헤즐넛 맛도 나고 맞죠?
그러네.
아, 예, 그러네요.
해질러 말고 헤이질러.
아, 헤이질러.
아, 눈부셔. 뭐 하셨는가 봐요.
누가 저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자,
아, 나 너무 눈부신데, 옆자리인데?
우리가 여행을 갔다 오고 나니까 한재호 원장님이 너무 잘생겨 보이네요.
네. 아, 그러시구나.
와.
저희 10년지기 여행 갔다 왔어요.
10년지기.
네.
10년지기가 뭐예요?
아, 그건 말이죠.
네.
궁금하십니까?
네.
이거 다른 브랜드 없는 거잖아요.
진짜 없는 거예요. 준오헤어에서 10년 이상 장기 근속하고 그리고 정말 우수하게 준오헤어에서 잘 선한 영향력을 펼친 분들만 데리고 가는 땡전 한 푼 쓰지 않는 수상 휴가입니다.
네네네. 네네.
아, 최고야, 최고.
와.
그래서
진짜.
대표님이 전액 지원, 비행기가, 리조트가 전액 다 지원해주시는 정말 특별한 여행입니다.
와. 먹는 것까지.
네, 먹는 것까지
그럼 한마디로 먹고 자고 싸고 하는 여행 맞죠?
싸고 맞습니다.
아, 맞죠, 맞죠.
저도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10년에 다녀왔는데 진짜 먹고 자고 싸고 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인원이 굉장히 적고 좀 특별했다고 하는데 뭐 특별한 에피소드 있나요?
원래 10년지기가 거의 한 번 갈 때마다 5, 60명씩 가는데 이번 인원이 진짜 최저 인원이었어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이 더 재밌고 신나게 어떻게 이 친구들이랑 같이 할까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호핑 투어도 가고, 그리고 판낭 사막이라고 나트랑에 사막이 있어요.
아.
사막 썰매도 타고
네.
맞아요.
지프차도 타고 놀이공원에 워터파크에 엄청 많이 대표님이 투자해 주시고 저희 진짜 신나게 놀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와. 참 준오여행은 좀 문화가 진짜 많아요. 좋은 문화가 맞죠.
아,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또 마지막에는 이제 돼지 파티 하잖아요. <laughs> 무제한 삼겹살 파티.
오.
예, 저도 먹었어요.
돼지 파티라고 해서
<laughs>
깜짝 놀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날것. 우리 워라벨토 가면 날것이잖아.
저 바베큐 이렇게 돌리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돼지
아, 그니까 나는 좀.
저 우리들 보고 돼지라고 하는 줄
삼겹살 무제한 파티.
오.
알았어요.
10년 지기 또 생각나는 그런 이슈 이런 거 있나요? 기억나는 거.
10년지기에 엄마분이 계세요. 정말 저희 엄마보다 더 잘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아, 누구예요? 누구?
오, 우리 엄마 바로 이현 본부장님, 안나수 본부장님과 이현 본부장님 그리고 조윤아 부장님이 인솔을 저희를 해주셨는데 정말 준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10년 지기라는 게 정말 추억을 많이 쌓아오는 여행인데 더 특별한 여행이 될 수 있게끔 정말 본부장님들이 게임이면 게임 뭐 여러 가지를 정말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더 뜻깊었습니다.
아, 듣기 봐서. 우리 20년 지기는 없나요? 20년 지기?
대표님이 계획하고 계시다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네. 아, 20년 지기. 근데 20년 장기 근속자 맞나요? 우리 준오헤어에?
저도 준오헤어랑 인연을 맺은 게 20년 됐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우리 20년 차 다 같이 가는 걸로 합시다.
아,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우,
그때는 다 같이 가는 걸로.
왜
진짜로.
네.
한재 원장이 없어서 좀 심심했습니다.
진짜로.
아, 그래요?
밑으로 빠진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진짜 한재호 원장님도 같이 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다음 20년 지기 때 같이 가는 걸로.
음,
네, 좋습니다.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음.
최근에 62기 신입 디자이너 발령이 났는데 좋았죠?
네네.
<laughs> 저는 이제 또 새로운 이제 구성원분이 한 명이 추가가 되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어떠세요?
이번 친구도 정말 열심히 했던 친구고 와서 우리 매장을 지원하는 친구가 와서 지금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밥도 사주고 했습니다.
네.
제 옛날 얘기로 또 하면서 그럼 회상에 젖어가지고 또 하고 있는데 응원할게.
네네. 네. 네.
네.
저는 남자분이 오셨습니다.
와.
네.
잘생겼더라고요.
미남이시죠?
아, 근데 잘생겼고요. 잘생겨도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네, 마음에 드세요, 솔직하게?
저기
말이 없는
왜 망설이세요?
지영아,
<laughs>
저도 이제 62기 이제 신입 발령 받았는데 이제 받아들인 거죠.
어떠세요?
<laughs> 다 열정적인데 그냥 <laughs> 열심히 즐기라고, 급하게 하지 말고.
저
한재호 원장님이랑 좀 다른 말씀을 하셨네요.
아, 이제는 즐기를 이제 체념을 했죠. 천천히 가시라고.
<laughs>
<laughs>
가시라고요?
어딜?
천천히 꿈을 향해서 즐기고 별 얘기는 안 했습니다.
그쵸, 그쵸. 꾸준하게 해야죠.
저희 62기는 제가 이제 좀 바빠가지고 이틀 만에 이제 미팅을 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인턴 생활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고객님들을 이제 응대하는 저희 매장의 모습을 보면서 조금 더 배우고 싶다 이러셔가지고 다시 인턴 생활 6개월 하기로. 저도 그 친구가 그렇게 생각하기 얼마나 마음이 또 많은 고민과 결정을 했겠습니까?
음.
저도 항상 그 친구 응원합니다. 잘 보내드렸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왔다가 다시 리턴 되신 거예요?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새로운 친구가 오기로 했습니다.
아, 왔습니까? 아직 안 왔습니까?
오늘 얼굴 봤습니다.
음.
밝아요.
이제 신입 친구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십니까? 저는 그 친구가 지금 62 온 친구가 되게 바쁘신 선생님하고 함께 일을 하다가 와서 그런지 조금 급한 것 같아요, 마음이. 뭐 다른 동기들하고의 보이지 않는 비교? 네, 근데 처음부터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마음을 안 가졌으면 좋겠다. 디자이너가 처음 돼서 우리가 오래 달려야 되는데 잘했으면 좋겠다.
우리 단비 원장님은 얘기 한번 해주세요.
재밌고 즐겁게 하지만 한 번 미용하는 거 잘하자.
야.
우리 아진 본부장님.
지호 선생님 보고 있나? 아, 나이가 30이 넘었어요.
누가요?
31살이에요. 우리 발령받은 선생님이.
오, 오,
사실 나이 있는 게 좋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경험을 잘하는 선생님 밑에서 많이 했더라고요. 잘할 거라고 믿고 이 친구도 좀 조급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조급해할 거 없고, 사실 우리가 신입이라는 게 1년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인턴들도 2년 반이 걸려요. 3년 생각하고 좀 꾸준하게 멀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길게 갑시다.
네.
화이팅!
그쵸.
지금 보니까 우리 미용 선배잖아요. 근데 이제 메시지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우리 신입 디자이너한테 미용은 마라톤이다.
맞아요.
단거리 말고 장거리다. 지치지 말고 즐기라고.
명언 제조기시네요.
야, 칠칠케이티 돌렸나?
저는 진짜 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즘 SNS에 보고 허구적인 <laughs> 망상이 좀 있더라고요. 본인이 기본에 충실하고 내가 갇혔을 때 이제 SNS를 보고 동정을 해야 한다 하면 되는데 허구적인 상상에 좀 빠지는 것 같아서 좀 그런 거를
맞아요.
근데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 그냥 내가 인턴 하면서 디자인을 했을 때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있을 거 아니야. 모든 거 다 해보세요. 저는 딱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들 보고 있나? 62기?
보고 있나?
근데 기본에 충실한 게 잘하는 거예요.
<laughs> 다 보고 있는 거 알고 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기본에 충실하고 즐기고 멀리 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 그 메시지를 꼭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우리가 그렇다고 62기가 왔다고 해서 새로운 디자이너를 채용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항상 열려 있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저희 매장뿐만 아니라 준오헤어는 모든 미용인분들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나의 미래의 디자이너가 될 분들에게 한마디씩 할까요?
네네.
짧게.
짧게.
우리 임팩트 하면 우리 경호 원장님이잖아요.
아, 미래의 뱅뱅사거리가 될 디자이너분.
와.
저는 어느 날 갑자기 원장이 되고 어느 날 갑자기 성장한 디자이너가 아니에요. 그렇게 키워드릴게요. 어느 날 갑자기는 없었어요.
와.
오.
키워드릴게요. 오세요.
아까 한재호 원장님 말씀하셨듯이 단거리 아니고 장거리 달리기 뛸 수 있게끔 지원할 거고, 그리고 관식이처럼 힘들면 언제든지 뒤에 있을 테니까 여러 경험 쌓을 수 있는 디자이너 꼭 성장시켜드리겠습니다.
와.
예의와 기본을 잘 지킨다고 하면 정말 성장시킬 자신이 있습니다.
와.
하지만 그 미용이 아까 말했듯이 단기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뜻이 있고 정말 예의 있고 기본을 잘 지키실 자신이 있다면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조건 성장합니다.
가든서울 역점은 정말 배고픈 디자이너, 배고픈 미용인분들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제품, 좋은 기기 다 있습니다. 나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제품이 없어, 기기가 없어.
맞아, 맞아. 네.
그런 친구도 꼭 와주시면은 재밌게 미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이 사시잖아요.
예. 그리고 컵도 이쁘잖아요.
이거 누가 사줬죠?
이거 우리 아짐 본부장이에요. 와.
아, 그 컵이구나.
카페 같은 미용실 가든서울 역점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깡패 같은 미용실이요?
보고 있나? 아니야, 카페 같은 미용실. <laughs> 자, 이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근황에 대해서 이제 워라밸 토크를 이제 진행을 했고요.
다음 게스트 엄청 대단하신 분이 오신다는 얘기가.
아, 그래요?
아, 기대돼.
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준오헤어 강유선 대표님께서 이제 얼마 전에 EBS 하는 백만장자 이제 출연하셨는데요.
이웃집 백만장자.
꼭 시청해 주시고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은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짧고 굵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6월달 또 행복하게 보내세요.
다들 보고 있나?
보고 있나?